벌써부터 울고 계십니까?
엄마 아빠 너무 고맙고 미안해서요.
미안한 마음도 있나 보죠?
네, 돈을 너무 갖다 많이 써가지고 돈을 너무 갖다 많이 써가지고.
안녕하세요. 당신도 해야지, 안녕하세요.
아, 같이?
네, 시, 다시 해야지.
그러면 나부터 할까?
안녕하세요 하고.
아, 그러니까 안녕하세요를 하고.
아, 아 그래.
그 말이야.
신랑부터 해야지, 당연히.
아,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아, 저기서 시작 나는 해줄 줄 알았지 또.
<laughs> 안녕하세요.
다시 다시. 저기서 내 말은 딱 해줘야지.
이렇게 해주라고, 손, 손 이렇게. 네.
그래야라 같이 동시에 나오지 말이.
안녕하세요.
어, 저는 본 이름은 조은심이고 가명은 송가인이, 아빠 조연환입니다.
아, 저는 송가인이 엄마 송순단이요.
따님 미스트롯 된 자랑 좀 해주세요.
에, 우리 딸은 내가 볼 때는 물론 노래도 잘한다라고 보지만은 저 동료들 그 잘 챙기는 것이, 그런 것이 내가 볼 때는 좀 내 딸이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좀 자랑스럽지 않냐.
자식아, 덜 뿌렸네. 어쨌냐, 이런 데는.
그럼 더 뿌려.
당신이 노래 한 잘 아셔.
내가 뭔 노래를 하겠는가 여기서.
아, 옛날에 아가씨, 저 기타 들고 아가씨들 꼬시고 다닐 때 말로 해.
그때는 젊었으기 그랬지만은 그때 그 시절이 그저 있으면 자네는 나 천신도 못해버려.
어머. 우엄에 천신을 못해?
그러지.
아, 환장하고 있네.
그 시절이 그저 있다면 자네가 나 천신할 줄 안가?
<laughs> 아, 나 참말로 뭔 소리 하네.
참말로 한잔 소리하고. 보면 내렸어?
어.
그럼 나는 가네? 어미, 어미, 어미. 이렇게 높이 걸어놓은 놈을 어찌 해서 찢어버렸을까? 일단 잘라갖고 다시 저기다 집 있는 데다 그래야 되겠고, 걸기도 무지하게 높이 걸었더만 그것을 어찌게 잘라버렸단게? 에따, 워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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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참 징하네.
물장 갖고 오라는 게 뭔 일이요?
아, 이것이 저가 떨어져 버려서.
어째, 어째 더렵다?
아, 아저기까지 괜찮하대 그러더니, 아따, 이것도 해놓고 갈라고 그랬지.
아까쯤은 괜찮았는데? 빨리 갑시다.
가세요 그러면. 아따, 참말 얼른 가세요 그럼.
빨리 가서 얼른 하고 가.
얼른 가세요 가세요. 얼른 가서 만난 거 사갖고 오세요. 가서 나, 나 불일해야 돼.
으야, 또 불을 잔 피워보자. 개기 구워 먹게. 얼른 불이 안 붙으놈마. 애기 시간 넘어가서 안 되지. 다른 것을 갖고 와야지. 안 되겠어. 오장까지는 못하고 하는 방법이 있어. 안 되면 내가 다른 것을 해보자. 안 되면 내가 대기하는 방법이 있지. 지가. 나한테는 못 해볼란 거지, 지가. 그것을 내가 안 갖고 오고 한번 해볼라는 게는 금방 일어나 버려. 어, 또 죽 구워서 먹어야지. 해 빠져보면 그만 이게. 그만해. 너무 많이 일어나도 안 돼. 너무 많이 해도 안 돼. 아따, 부산 사람이 나보고 미남이라고 하네. 참말로. 그거랑 안 바쁘게 여가 있으면 내가 술 한잔, 저, 저, 뭐야, 음료수 한잔 졸라 막 들고 내빌려 하네. 뜨거를 오면 연기가 내가 쪼리 가면 쪼리 오고 요리하면 요리 오고. 내가 이리 가면 이리 따라오고 인자 또 이리 올 것이구만, 연기가. 야, 또 이리 와. 워메 오메 내 딸 오네. 오메 내 딸아.
아빠. <laughs>
오메 내 딸. 내 딸. 오메 내 딸. 얼마나 고생하냐. 응?
응? 와, 추워 죽겠네.
거기만 쳐다지 저건 안 켰지?
당신이 안 켰지 누가 나한테 건설.
나보고 그러지. 자네가 그거 킨다 하는 사람이?
불 좀 켜, 아빠. 나 추워 죽겠어.
워메 오메.
낙지 안 비싸던가.
아니 비싸도 내 딸 줄랑께 사야지. 얼른 와 자네도.
비싼 것이 문제냐? 내 새끼 먹여야 돼.
엄마 다 했어? 응. 고기 아빠 굽고?
엄마는 부엌에서 하고 아빠는 바깥에서 하고
응. 야, 다녀왔구만.
내 딸 미니까 하고. 그걸
아빠 사람들이 찾아온가?
사람이
응. 어때?
매일 하루도 안 바꿔 와.
어, 너도 사람 와서 프랑카드 찍어.
진짜로?
어. 나하고 악수하고 사진 찍고 오라고 갔어. 부산서 왔다고.
진짜로?
엄마? 일부러 서울 여주 이천?
응.
거기서도 왔더라고.
아유, 대단하다.
저번에 그 저 어린이날 행사 저 저 저 휴가 때 보통 하루에 한 이십 명 삼십 명 와더라고.
응. 진짜로? 어떻게 그러지? 너무
매일 하루도 안 빠고 와.
신기해. 이거는 진돗개가 제일 유명인데 이제 가인이 네가 제일 유명하다 그랬단게 전에 오셔갖고.
가인이가 제일 그랑
이제 제이 진돗개 나왔다라면 달려라 달려. 아유, 왜 뭔 놈의 독이 오게 야요? 아유 차 이런? 하나고 있네 독이. 아유 차. 에헤, 이렇게 큰 독이가 있네. 아유 차. 또 있냐? 또 어디가 있냐? 에헤, 이제 없다. 에헤, 용두산아 용두산아 꽃피던 용두산아 한 계단 두 계단 일백구십사 계단에 용두산에 되지. 으따 지가다.
갑시다.
가세요.
응.
얼른 가세요. 얼른 가서 가세요.
시장에 갔다 합시다.
얼른 가서 갔다 와. 나 바빠 죽겠네.
보다 천천히. 내일 광주 가려면 점심 쪼간 해갖고 안 가야 쓰겠어. 보, 아, 보양식 쪼간 해갖고 가지.
뭐야, 뭐, 뭐 대갖고 갈란가?
요새 미녀 차린 게 미녀들 다 사갖고.
민어?
민어.
민어 그란게.
어, 민어하고 병치 그런 거 요새.
민어가 보양식인가?
민어가 이런 보양식이지.
아따, 나도 지금 요새 어지럽고 징하대. 오늘 또 막 어지럽대 논두렁에 돌아다니네. 아니, 나도 잔,
아따, 당신은 꼭 애기 같은 짓거리만 해.
아따, 나도 잔 그런 것잖아. 해줘 보겠지.
어, 죽여오겠어.
아따, 나 오늘 또 나 논두렁에서 막 어지럽고 자빠일라겠어.
아, 그럼 내가 저, 저 뭐냐, 가죽이라도 당신 먹기게 해줄게.
가죽만 준다고 나는?
가죽이 영양가 있지.
땡 인장 찍어 그러면 그러면 인장 찍어 새끼들은 좋은 것 주고 나는 그러면 에, 껍데기 그것이 뻣뻣해갖고 이빨도 없는데 먹는단가?
아, 부르시, 부르시, 부르시. 민어 부르시. 아, 그냥 샤브샤브해갖고 먹으면 되고.
소갈비?
돼지 고기는 먹으면 목이 챙겨. 돼지고기는 목 쓸 때는.
돼지가 이 사람아 소락지를 깨깨 찌르는데 야 이게 뭐야 소락지가 잘 나오지.
아따, 그것이 아니다께. 돼지고기 먹으면 목이 더 챙긴단께. 나도 생전 목 쓸 때는 돼지고기도 안 먹어요.
그럼 얼마나 살란가? 쬐깐 밥이나 먹게.
아, 서너 건 사야지. 그래도 옆에 동료들도 있고 그러는데 같이 나눠 먹어라.
그래? 그럼 나도 어찌 싹싹 거기 조금 끼보려고 그러네.
<laughs> 나도 잘 먹을란다. 그러고 들어갈라.
아니 그럼 그럼 나, 나도 입인데
<laughs> 나는 가인이 아빠다. 나도 한 잔 주라. 그러고 들어갈라고. <laughs>
아니 나도 그래갖고 한 장이나 뭐 한 풀대라도 얻어먹어보지. 무엇이 있는가 한번 보자. 가지 물리고 있다야?
그거 놔두고 우선 가인아 못 마시말 거면.
낙지. 어? 이거 뭐야 이거?
민어.
우미 우미 이 밀어봐라.
우와.
참말로 싱싱하요?
예, 예, 참말로
음.
자, 뒤, 뒤, 뒤 써보시오.
예.
뒤 써봐.
이거 이- 너무 좋아요, 여기. 오 킬로그램.
이놈 그러니까 가반 놈을 자네가 들어앉아 있으면 무거운 놈을 내가 듣게.
내가 내가 이놈 얼른 가.
고리 가야 그거 가깝지.
음, 여기 다 따라. 아, 여기서 야채 좀 사갖고 갑시다.
야채?
아, 야채도 가인이 힘들어.
그러면 그럼 이거 너도 여기 놓고 밥 차리려고? 맛있구만.
음. 제가 아빠는 잘생겼으니까 저도 잘생긴 남자한테 결혼한다 했다요.
내가 내가 잘생겼다고?
응.
에이 어디가 내가 잘생겼어. 시커매갖고 뭐 잘생겼나.
잘생겼지?
그러면
내가 잘생겼으니까 당신을 선택했지. 잘생겨 안 뭐.
워메 워메 환장한데 내가 참말로.
였으면 안 돼.
아유, 귀왕이면 이 사람은 어? 남녀를 놓아서 첫째는 얼굴이 잘생기고 봐야 되는 것이요.
맞아, 그 말이 맞아.
아이 참말이요. 아이 내가 기타 튕게 자네가 노래를 잘 부르대 그러니까 아, 아니란 게 나는 잘 부르는 게다 그랬는데 자네가 나를 어떻게 따라다니길래.
그렇게 나를 꼬셔봤어? 아니, 갈게. 내 말.
이삐는 자네가 무엇이 이삐다고 그런가. 텁수루가 이렇게 복스럽게 생겼고 기가 좋대.
응.
그래서 아, 이 사람은 기회가 밥이 붙었구나.
엄마, 가.
아이 노래를 잘한 게 나까지 한 게 아니라 그래도 음, 딴 가인아들보다는 조금 더 잘하더라 그런게. 그런데 다 다른 아들은 그냥 짝만 나왔고 저리 가불고 자네 환자 애도투를 입대 그러길래
와, 거짓말 친다.
아이 사람은 나 정말로 내가 아는
당신은 솔직히 내가 안 왔으면 지금까지 노총각, 저 누구 말로 노총각 돼갖고 살아. 늙었죠.
아니 그럼 내가 자네 아니면 어디서 자네를 갖고 있는가 이 사람아 참. 지금까지 혼자 살지. 그러고 내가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은 내가 사실은 나 총각 때는 이쁜 사람이었어.
아, 지금도 이뻐, 내 눈에는. 아, 지금도 이뻐, 내 눈에는.
자네 눈에는 자네가 더 고상게 이쁘지. 어야, 역서 내가 자네를 본게 머리가 겁나게 휘었네.
에? 응. 아니었어?
음, 그런데 희끼디끼디하고 썩었는가?
그래?
저 약 갖고 오게. 그러면 내가 그 음, 아이 뻑뻑 문 대줄게.
염색해줄란가?
뻥뻥 문대지.
줄게.
워메 안 하던 짓도 달라 그래. 이제 가인이가 이쁘게 떼, 떼볼게 그냥.
아, 이 사람은 내 딸을 그런 이쁜 딸을 낳아줬는데 그럼 내가 그런 것이나 해줘야지.
오, 오, 그런가?
뭐가지 다 건다고.
아, 여기는 뭐가 좀 쓴다고 이렇게.
가만 있어봐. 아이, 그러면 신문지를 가운데로 구석들 받고
응? 응.
맞아.
이렇게 딱 거기다 끼워. 가만 있어봐.
어, 가위 갖고.
가만 있어. 내가 해줄게. 가만 있어.
아니,
내가 다 해, 알아서 해줄게.
서방님은 염색까지 해주려고 해네. 더 크게, 더 크게.
겁나게 커 이놈 벌써 놈아.
응, 알았어.
여 보게요. 이제 써. 여 보게. 내가 이런 기술자가 있어.
아,
자, 내가 이런 기술자예요. 이 자식아.
하여튼 서방이 이제 어저, 어, 염색까지 다 해주고 이제.
가만 있어.
솔직히 잘 뜨겠네.
내 말을 잘 들어야 내가 좋게 주지.
옆에 자, 옆에 잘 봐, 옆에.
가만 있어. 그런데 누가 보면 다리새 누구 안 올 때 얼른 해버릴 건데.
참말.
쟤 것들이 뭔 힘을 해놨다고 이러래.
엄마, 내가 몇 살이라고 나 째까나 나와요? 나는 이제 염색할게 놈들은 더 일찍 하냐는데.
비자문에 가서 물을 딱 들이고 와야지.
워메 돈이 얼마나 비싼 줄 알아요?
뭔 이거 하는 데가 없어.
삼만 원이에요. 최하 삼만 원.
그치, 그렇지.
오만 원, 육만 원, 십만 원.
머리 물 한번 들이는데 삼만 원, 오만 원 그래?
그럼, 그래.
에이.
엄마 좋게.
옷이나 좀 벗어붙고 할 거이만은 옷도 다 떨어져갖고 쓰겄는가.
알았다.
딸이 저 돈 벌게 한다 사주라 하겠지.
사줄라고 이제 이놈 사줄 것이에요.
아, 옷이 떨어졌다고.
다, 다 옷이 다 해졌어요.
아, 저거 됐네.
예. 아이고. 저렇게 또.
예, 안 그래도 가인이가 콘서트 때 저 입고 오라고 당신 오다고 내 오다고 사줬어.
어.
이렇게 방에 가서 좀 갖고 오시오. 한번 봐.
강조 콘서트한테 입고 오라고?
응, 응.
옷을 사줬다고?
아, 아, 이제 깜짝 놀라려고 그랬지.
그럼 어째 나한테는 말을 안 했는가? 깜짝이요? 인장치껏. 이것이 기단가?
어떤 거?
쇼핑백에 담아진 거?
아,
없다, 니 인장. 그러면 어째 나한테는 말도 안 하고.
원래 처음에 돈 벌면 사준다 앞에 함께 사갖고 왔어, 사.
이것은 뭐이단가?
음, 이거 난냉구, 난냉구.
어, 그럼 인자
이거 메이크 난냉구요. 그렇게.
구십오 번 본 게 내 것인 것이구만.
아, 아,
아, 또 딸이 옷 사줬는데 아주 좋네. 아주 딱 맞네, 아주. 이삐고.
아, 이쁘구만.
응, 좋네, 아주.
메이커, 메이커라 좋아. 근데 그건 내 옷도 있는데 그냥 갖고 와보지.
응. 자네 옷도 있어?
어, 그거 갖고 와봐. 난 옷 없다고 콘서트 때 입고 오라고 사줬으니까.
그래? 아따, 자네는 참말로 좋은 옷 샀구만.
옷 없다고 가인아가 사줬어. 가인, 가인이가.
욕해 좋은 놈을 사줬는 것이구만. 참말로 이런?
이쁜가? 이쁜가?
욕해 좋은 옷을 사줬어, 딸이?
응.
왔다, 꽃 달렸네, 자네 옷은.
엄마,
장미꽃이 가 있네. 나비가 날라오는가요?
엄마,
벌이? 좋다, 참말로. 좋네.
응.
진짜 좋구만. 내 몸에 맞으면 내가 뭐 입어보면 쓸까?
<laughs> 여자 가서 남자 가서.
여자나 남자나 똑같이 입으면 되지.
이제 당신도 이제 서울 가면 사줄 것이.
지금 이것은 좋은 놈 사주고
아니요, 당신은 서울 오면 더 좋은 백화점 가 사준다 했어.
백화점에서 참말 백화점 옷도 입어볼란 거 이세.
어, 야. 야, 그라지 어찌라 덕분에, 그 딸 덕분에 백화점 옷도 하나는 입어보고 죽을란 거야.
그러니까 딸 덕분에 이제 백화점 옷도 입어볼란 것이요. 이리 와, 보란데.
아니.
아따, 그렇게 물드는 게 참말로 이삐게 젊어져갖고 꽃 같네. 누가 또 반할까 무섭세.
이뻐갖고 누가 데려가면 어찌야, 라체가 뭐. <laughs>
데려가면 한나 또 어째.
얻어?
그러지 그럼.
누구한테 죽으려고 얻어?
<laughs> 참말로. 데려가고 없는 사람이 어떻게 한단가 자네가? 계기를 잔 손노릇 해갖고 갖고 가서 애기 미개야 쓸란 거다. 한번 갖고 가보자. 손노릇을 잔 해야 쓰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따 좋다. 헤헤. 진짜 배기다 진짜 배기. 이런 놈 퍽 꽈갖고 죽 써서 애기들 미겠으면 가인이가 좋다겠다마는 딸내미 덕분에 나도 민어나 좀 먹어보자. 딸 덕분에 민어도 좀 먹고 나도 힘 좀 내야 되겠다.
사주려고 아주 정성껏 하라네.
내 참 그럼 내 딸인데
딸이라면 그냥, 딸이라면 그냥 사죽으로 못 쓰고, 자, 여기다 담으시오.
내 딸 미겨야지 그럼.
딸바보. 만나게 만드셔란게.
우리 깐나 아닌가 우리 깐나.
<laughs> 아가씨가 이제.
아이 아가씨도 나로에서는 애기제.
어우.
생전 애기제.
기차 봐나요.
와따, 좋네.
예쁜가?
저런?
아, 새로 사.
이런?
어이구.
이렇게 좋은 놈을 사줘버렸어? 이런?
어이구.
이렇게 좋은 놈을 사줘버렸어?
선생님 뭐 사줬대?
남는 거 하나 내려, 내려야지. 나는 맹기실로 딱 묶어갖고 내가 잡고 있어야 되겠구만.
왜?
어디 도망가면 돼?
맹기실로 딱 묶어놔야 되겠어.
아니요, 진짜 십 년은 더 젊게 보이네.
아이고 멀리 가면 내가 풀어줬다 막 잡아당겨 뿌려야지. 얼른 얼른 얼른들 가세. 바삐에 얼른 얼른 가야지. 먼 길 가려면서 한적 없이 모두 그러고 있으면 언제 갈 것인가들. 얼른 얼른 나와.
아, 예, 갑시다, 가서.
얼른 나와서 짐 싣고 그러고 가야지. 아. 나 겁난 사람이야 그래. 도라지를 캐갖고 내 딸 약이나 잔 해주자.
아버지, 아버지.
아버님이 너무 재밌으셔.
아, 음. 인기 폭발해요.
도라지가 저가 있냐 없냐 있구나. 에이야, 여도라지를 캐갖고 내 딸 목 아픈 게 미겨야지. 아따 좋다. 굵다. 슈처
식초는 뭐예요? 식초?
슈처 슈처. 내 이쁜 딸이 목이 아프다게 샀어. 에이야, 이제 이런 거 하지마. 내 딸 이제 해미기 같다. 에이야, 이런 거 하지마. 충분히 고고다 이제. 가자 이제. 아야. 아따, 고추가 굵은 놈이 꽉 차게 열었다. 예. 이거 몇 년 된 도라지야 저거. 오 년 된 놈이야, 육 년 된 놈이야. 어야!
예?
밤에는 못해 캄캄한게 해 받기 전에 빨리빨리 해야 돼.
껍데기라고 하, 껍데기.
에이, 이 사람은 시커먼 끼라지.
아, 네, 흐, 흐.
에이, 이 자식아 시커매갖고.
흙만 하면 돼, 흙만. 흙만 치. 아니, 껍데기 약이 더, 더 된다니까.
그러니까 자네가 한약방이야.
이런 기본은 이런 것은 알지. 음. 솥단지 당신 저 솥단지를 갖다 거시오.
아니, 자네가 해야지. 자네 딸이지. 내 자네가 낫지.
엄마? 당신 딸이지 내 딸이야?
조각 아닌데 진짜 환자.
엄마? 조가는 조가요.
조가요? 손가락 써버렸으니까 이제 자네가 다 해야지. 이 자식아.
에이고, 그것은 애매해.
장작을 날미자, 장작을 날면 이제 또 이런 거 달라고 내가 장작까지 다 준비해놨지요. 내 새끼들 모두 이 캐서 먹이려고. 됐, 됐어, 됐어. 왔다, 다 크세. 참말로 딸만 좋은 것은 다 먹일란 거이세.
야, 산도 딸 먹여야 저짜고서.
나는 생전 이런 것 한 번도 안 해주더니 젠장치고. 그러면 딸이 자주 와야 나도 이런 거 정신하겠네.
그라제 그것은.
하하.
조심해, 뜨거워, 물. 어이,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나보고 조심해도 자기가 도야 다니네.
닭 물었어.
닭 말어.
이제 이러면 한 대그릇이나 되게 달치하기야. 그럼 오늘 또 어디서 뭐 하고 온다든가? 아, 이 사람아, 나 내일 하루 종일 뭐 할 사람이라고 나네.
아버가
애기 언제 오는가 난 전화 좀 해보게. 아휴, 아유, 자.
아빠!
워메 내 딸, 내 딸, 내 딸이 신청이 갖고 오는구나, 내 딸.
실장 가겠네.
아버지, 아버지.
워미 워메 내 딸. 나, 내, 내가, 내가 갖고 갈게.
실장 가겠어.
워미 워메.
아, 진짜 좋으시겠다. 아이고.
여기서, 거기, 거기 펴, 펴, 거기 펴.
너무 떼약받치네.
워메 워메 내 딸이 국수에 왔네, 내 딸. 이 모자는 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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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해.
응.
잼이, 잼이, 이놈, 잼이. 얼굴 탄게, 탄게, 잼이.
알았어.
어따, 내 딸이 국수도 삶을 줄 알고 오라네, 인자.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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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시.
아따, 내 딸이 국수 약해서 맛있다. 엄마보다 훨씬 더 맛있겠구만. 내 딸이 최고지. 집에서 뭐 됐어? 가인이 너.
나?
응.
송백구랑 놀았어.
백구랑 놀았어?
응.
아, 가 송백구인가?
응, 나 이름 지었어.
아, 송백구. 아, 이제 송백구로 이제 갱아지 이름을 지었다고? 하하.
나 송가인이니까?
음, 갱아지는 송백구.
응.
하하. 이따 가서 이제 뭐 해놓고 가서 송백구 집 하나 짓어주자. 아. 초가집으로 짓을까? 개집으로 짓을까?
빌딩으로 주워주게.
빌딩으로? 그러자. 그럼 이제 이거 다 먹고 이제 갖고 가서는 엄마 보고 이런 거 칠하게. 너는 하지 말고.
그럼 나는 못 알아.
너는 그냥 놀아. 내 딸 뭐 하면 안 돼.
엄마도 힘들지?
그래도 너 시집 갈 때 좋은 놈 입어야지.
하지 마.
너 이제 너 이제 시집 가면 그런 입고 하려고.
입어. 또 달아줘야 또 사주지. 입고 달아줘야.
그렇지, 그렇지.
아따 그러면 어떻게 하냐. 누구들 사주라 하면 누구들 돈도 없고 그러면 성가신게 그런 놈 입어야지.
메리야스는 사줄 수 있어.
그럼. 아이.
<laughs>
짠해 죽겠다야. 내 딸이 사줬는데.
내가 또 돈 벌어 또 사주지? 존나 멀어.
천천천 짠짜라짜라 짠짠짜 짠짜라 짠짜라 짠짠짜라 짠짜라 짠짠짜 짠짜자자잔 짜자 어들 이배로운 이정표 밑에
이정표 밑에
아, 잘한다.
말을 매는 나그네야 해가 졌느냐.
말을 매는 나그네야 해가 졌느냐. 셋, 넷.
쉬지 말고 쉬질 말고 달빛에 길을 물어
말고 쉬지 달빛의 키를 물어 꿈의 어리는 꿈의 어리는 항구 찾아가거라.
꿈에 허리는 꿈에 허리는 항구 찾아가거라. 괜찮해. 너는 놀았냐?
인자는 인자는
너는 놀았어? 너도 안 놀았지?
인자는 농사 조금만 짓게. 인자 내가 돈 많이 벌어서 효도할라네.
그랄란다 이제. 네가 너, 돈 벌어주면 그러지 그라. 가인이 덕분에 얼른 했다. 이 큰 놈빼미를 얼른 했다 우리 가인이 덕분에.
함께 얼싸다싸.
여기 하나 더 신겨라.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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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도 끝까지 시키네. 아빠 아픈 데 없어?
아픈 데가 어찌 올거냐. 이런 이것 봐라. 어깨가 잔뜩 아픈 게요. 봐서 이런 데 붙여놓은 거 봐라. 잔뜩 아픈 게요.
참말로 아프지 마.
내 딸이 이제 돈 많이 벌어서 네가 돈 벌어서 주면 이제 일 안 하지 내 딸.
<laughs>
응, 내 딸. 가인아!
에!
일어나! 저 뭐 강아지 집 좀 만들자.
에! 강아지 집?
어, 강아지 이거 저 방에다 키면 안 돼. 방에다 키면 똥 싸고 오줌 싸고 그러면 그거 어찌 하겠냐.
<laughs>
그러니까 집 만들어갖고 바깥에다 키워야지.
음. 아빠 집을 어떻게 만들어?
아이 가만히 있어. 나만 봐봐. 내가 옛날에 너희들 강아지 아빠가 해주면 키웠냐?
응.
그런 식으로 내가 만들어줄 거야.
아, 이렇게 바구니 같이 만들라고?
어, 그렇게 해야 강아지가 폭삭하니 이불, 이불마이로 그렇게 되는 거야.
응.
이거 아주 옛날 방식이야 이것은.
그래갖고 이거 똘똘똘똘 동그랗게 말게 계속?
어, 아는구만. 알아. 옛날에 봤지?
기억이 어렴풋이 나네.
어렴풋이 나?
응. 아빠는 기술자요.
아빠가 못하는 것이 없다. 다 잘하지 아빠가. 너는 이렇게 집을 이렇게 요만치석 딱딱 해서 나를 집어줘.
응. 자, 지푸라기도 참 써먹을 때가 많어.
그러지.
버릴 것이 없어.
어, 볼 것이 없지.
와, 대박이다 진짜.
아빠, 강아지 이름 뭐라고?
송백구.
그래.
송백구.
송백구야, 인자.
이제 조, 조백구는 이제 없어져 버렸다. 송백구로 되어버린구만.
송백구야, 인자. 얼마나 크게 만들라고?
그만하자. 가인아, 너 이 새래끼 이런 거 꼴 줄 아냐?
응. 아니, 안 해봤지.
이렇게 하는 것이 이렇게. 야, 이렇게 딱 했지.
이야, 저거 기술인데.
이렇게 딱 했지.
저 기술이야.
야, 야, 야,
와, 아버님 진짜 기술자다.
예헤!
야.
<laughs> 와, 진짜 기술자네.
아빠랑은 옛날에 밤새 꽈, 밤새 이거 선생님끼리 그냥 옛날에 집에 있려고.
응.
바로 딱 벗고, 응, 꽉 누르고, 이제 와, 이제 이렇게 봐요.
먹고. 응.
야, 야, 이렇게. 저도 침범 좋아하네. 자, 이렇게.
어.
처음에를 잘 꼬아야 되는 거죠? 처음에 잘 꼬고 이렇게 올리는 거죠?
이게 안, 안 되네. 안 돼.
맞아, 맞아.
저거 안 돼요, 안 돼요.
쉽지 않은 거예요.
어, 안 아, 너무, 너무 헐, 헐겁다.
이렇게 해봐.
난 안 돼.
이렇게 딱 대고, 내, 내 말 들어.
아,
싹.
싹, 싹, 싹 이렇게 해봐.
아빠 손이랑 나랑 손이 미끄럽게 달라.
이렇게 해봐 이놈. 이렇게 싹 대고 비벼봐.
손이 미끄러.
아, 그런 게 심부름도 한다.
안 되네.
안 돼, 안 돼, 안 돼. 못해. 어.
아!
<laughs> 못해?
못해!
못해? 참말로. 너는 못해 이런 것은 너희들은.
손이 안 돼.
그러지 안 되지. 요렇게 하는 것이요. 요런 몇 개 꼬아갖고 옛날에 남아로 다니고 다 그랬어.
아따, 기가 막히네. 아, 아빠 침, 에.
어따 지랄하고 자빠졌다.
별이다, 별. 이 받침이야?
음, 다 했다. 야, 다 했어. 야, 폭삭하니 이제 안에다가 집을 깔아놓으면 좋단 말이다.
어머, 아버님 진짜.
아.
아.
<laughs> 아, 뭐 새집 같아.
새 집? 새 집 아니요. 갱아지 집이지. 그것이 옛날 방식인 것이요. 요놈을 보면 이제 저 서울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하하 요놈 수가 있구나 그러는 것이요. 한번 들어가 보라.
자, 백구야, 너네 집이다.
이게 네 집이야. 여봐 크기로냐?
아.
저봐 저봐 줄이 어디 갔냐?
아, 사이즈 딱 맞네요.
적응이 되면 이제 아따 내 집 좋다 따따 그래. 거기 놔둬봐. 이제 이놈 둘이 밀고 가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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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감에 타고 이제 시집 간다.
이중자, 이중자.
감에 타고 시집 가. 이제 이놈 네 집인게 이거 이제 너 이제 이놈 타고 시집 가.
꽃가마 타고 간다. 꽃가마 타고.
꽃가마 타고 지금 시집 가고 있어.
<laughs> 저기 밑에 놓자, 아빠.
응.
어디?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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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치우고 평상
자, 여기 놔둬 이제.
여기다.
밑에다 해놔야 돼.
자, 이게 네 집이야. 좋다.
자,
거기서 이제 살아. 이것이 옛날 방식 계집인 것이야. <laughs>
성백구. 집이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진짜 배고파 죽겠네.
그러니까 너 먹이려고 닭 저 뭐지 놨어? 백숙 해놨어. 그러니까 얼른 가서.
언제 해놨어, 그것을?
어제 밤부터 왔단께. 너 어저께 너 오기 전부터.
어제 밤부터?
그럼 너 오기 전에부터 왔지. 조, 그런데 먹을 때 조심해 먹어야 돼. 또 만나갖고 또 셀프당 넘어가면 큰일이야. 그러니까 조심해 먹어. 셀프당 넘어갈까 무섭다.
아따, 참말로.
아빠 아까 저 하던 뭐 그거 일하러 가야 되니까 밥 먹고 가.
응. 응. 갈라고?
응, 밥 많이 먹고 가.
알았어.
응, 밥 많이 먹고 가.
응. 응.
응.
아이고.
내 딸.
고생하게.
응.